안녕하십니까. 오늘 CAOS의 다섯 번째 시간, 그 가상 메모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뭐 가상 메모리에 대한 관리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거기에 따른 어떤 단편화 현상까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가상 메모리를 왜 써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예. 가상 메모리의 정의는 사용자에게 주 기억 장치보다 큰 가상 기억 공간을 제공하는 어떤 기억 장치 관리 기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기억 장치는 요만한데 요만한 프로그램을 이제 마치 이제 순서 있게끔 쓸 수 있게끔 하는 게 이제 가상 메모리의 관리 기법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오죠. 이제 가상 메모리는 실제 메모리와 swapping하면서 프로세스에게 일관된 메모리 공간을 제공하는 기술. 일관된 메모리 공간을 제공하는 기술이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만큼의 어떤 그 부족한 공간인데 요거를 지난 시간에 이 보조 기억 장치의 어떤 swap 영역에 여기 있죠. swap 영역에 놔둬서 필요시에 이거를 이제 기존 다른 쓰지 않는 페이지와 교체를 해서 연속적으로 쓸 수 있게끔 하는 방식이 가상 메모리 관리 기법의 핵심 요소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상 메모리가 제공하는 가상의 주소 공간의 가상 주소는 반드시 이제 실제 메모리 물리 주소와 보다 이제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내용도 이제 머릿속으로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상 메모리 크기와 주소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도식화된 부분이 있어서 좀 가져왔습니다. 가상 메모리 시스템은 이렇게 이제 크게 이제 물리 메모리, 주기억 장치, 저장 장치는 이제 보조 기억 장치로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상 주소 공간 프로세스가 바라보는 메모리 영역은 이렇게 4기가, 2기가, 3기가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물리 메모리죠. 물리 메모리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적재가 돼 있어야 되는 건데 사실상 이 주기억 장치는 이제 사이즈가 1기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물리 메모리 때 큰 나머지 영역들은 이 swap 영역의 보조 기억 장치에 있어야 된다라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 가상 메모리 크기는 이론적으로 무한대 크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실제 최대 크기는 CPU의 실제로는 최대 크기는 이제 CPU 비트에 따라 결정이 된다고 저번 시간에 좀 말씀드렸죠. 이제 예를 들어서 32비트의 경우는 이 32승 마이너스 1로 약 한 4기가 정도가 이제 가상 주소로 할당이 가능하다.
물리 메모리가 이제 그 최대 물리 메모리 최대 크기가 이제 4기가고 가상 메모리 최대 크기도 약 한 4기가 정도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4기가를 차지하는 10개의 프로세스, 이제 프로세스 A가 10개가 있는 거죠. 10개가 동시 실행 시에는 40기가 메모리가 필요한 거죠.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이제 물리 메모리에 주기억 장치에 동시에 들어가기는 이 경우에는 이제 부족한 물리 메모리를 일부 하드디스크 일부 공간, 조금 하죠. 하드디스크 일부 공간이 이제 swap 영역으로 옮겨서 이제 교체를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교체를 하게 되는 거죠. 필요시에 따라서 이제 교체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상 메모리에서 메모리 관리자가 사용 가능한 메모리 전체 크기는 물리 메모리와 swap 영역을 합한 크기이다라고 전반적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이제 가상 메모리 사용 시에 이제 문제점들이 이제 크게 세 가지가 발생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Demand paging, 그 다음에 page fault trap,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죠. Thrashing. 이건 최근 기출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Demand paging 같은 경우는 요구될 때만 페이지 프로세스를 적재하는 방식. 그래서 여러 개 페이지 부재를 일으킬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참조 지역성을 통해서 해결 방안을 마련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해당 프로그램은 특정 부분 한동안 집중적으로 참조하는 거죠. 참조하는 어떤 성격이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용한 참조 지역성을 이용한 적재 방식을 사용하자. 공간 지역성 혹은 시간 지역성, 이런 크게 두 가지가 있다. 보시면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page fault, 기억자에 적재되지 않은 페이지를 참조하는 거죠. 아무것도 없는데 참조를 하는 겁니다. 프로세스 그거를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프로그램 형태로 이제 코드를 짜가지고 이제 그 검사를 하는 거죠. 프로세스 검사에서 page fault 유무를 판단하는 부분입니다. 빈 공간이 있는지 검색해서 만약에 빈 공간이면은 이제 어쨌든 이제 없는 거잖아요. 없는 경우에는 디스크라고 표현을 했는데 외부 HDD swap 영역에 있는 그 정보를 갖고 와서 swap out 하는 거죠. Swap in을 하는 게 되는 거죠. 주기억 장치로 와서 쓰게끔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단되었던 명령을 재수행시킨다든지. 마지막 세 번째 thrashing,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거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데, 이 thrashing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교체를 이제 많이 하게 되는 거죠. Swap 영역에 있는 데이터를 이제 주기억 장치로 교체를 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참조 지역성을 고려하지도 않고 그러다 보면은 교체가 엄청나게 많이 발생이 되는 거죠. 교체가 계속 빈번하게 발생이 되게 되면은 CPU가 프로세스 수행보다 페이지 교체 시간이 더 많은 시간을 소요하게 되는 어떤 비정상적인 현상이 발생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프로그램 A가 실행됐다가 이제 B가 실행되는 에 따라서 page fault가 일어나게 되면은 이제 교체를 하게 되는데 거기에 따른 문맥 전환이라는 게 발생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context Switching, context switching이 발생되는데 이게 상당히 이제 지연을 발생시키게 하는 어떤 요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페이지 부재가 엄청나게 일어나기 때문에 이제 성능에 따라서 문제가 발생하는 게 이제 thrashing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해결 기법에는 이렇게 locality model, 요거는 이제 참조 지역성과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working set은 일정 시간 동안 참조되는 페이지들을 하나의 집합 단위로 모여서 사용하게끔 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PFF, page fault frequency죠. 요거는 이제 그 어떤 일정 임계점을 줘서 예를 들어서 이제 페이지 부재가 이렇게 많이 발생하면은 이제 그 residence set을 조정한다고 하는데 페이지 프레임을 이제 할당을 더 해놓는 거죠. 그다음에 페이지가 높으면은 이제 그 프레임을 할당을 시키고 낮으면 이제 줄이는 어떤 그렇게 그 상한선을 조절하는 어떤 방식이 PFF다라고 보여주시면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상 메모리에 대해서 정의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설명을 드렸고요. 가상 메모리 사용 시의 문제점과 해결 방안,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했던 어떤 thrashing까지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부터는 이제 CPU scheduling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 것 같고요. 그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문맥 전환, 아까 설명드렸던 문맥 전환 자 빈번하게 일어나면 이제 thrashing이 발생한다고 했는데 그 문맥 전환에 대한 방법도 한번 같이 다음 시간쯤에 아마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가상 메모리 수업 들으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